안녕하세요, ETAYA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간단히 하기 좋은 뱃살 빼는 7가지 운동을 준비해 보았어요. 먼저 등을 대고 바닥에 누워 시작해 볼게요. 무릎은 직각, 발끝은 flex해서 발바닥 앞을 향해 보내줍니다. 무릎과 발은 골반 너비로 나란히 두고 무릎이 가슴 쪽으로 다가오거나 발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해 볼게요. 뒤통수에 깍지 끼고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팔꿈치는 모으지 않고 그대로 펴내면서 날개뼈는 조이고 깍지 낀 손으로 뒤통수를 받쳐줄게요. 동작을 반복하면서 무릎이나 발이 서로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10번 반복하고 마지막엔 올라간 상태에서 잠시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다시 뒤통수 바닥에 대보도록 할게요. 다음 동작은 레그 레이즈입니다. 손을 풀어 엉덩이 옆 바닥에 두고 무릎을 펴고 두 발끝은 포인에서 천장 향해 보내줄게요. 이때 배꼽은 등 쪽으로 끌어내리면서 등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해주세요. 아랫배에 힘을 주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때 허리가 아프시다면 손바닥을 엉덩이 아래 바닥에 두고 진행해보세요. 10번 반복하고 마지막엔 내려간 상태에서 잠시 유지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다시 무릎을 접어 제자리로 돌아와 볼게요. 다음은 앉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두 손으로 바닥 짚고 팔꿈치 밀어내며 올라와 앉아볼게요. 두 손끝이 엉덩이 쪽을 향하게 등 뒤 바닥을 짚어주시고 앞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두 발을 위로 들어 올려줍니다. 먼저 오른발 아래로 내려주면서 두 발 교차하며 20초 동안 반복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이제 20초가 지났습니다. 무릎을 세워서 두 발바닥 바닥에 두시고 다음 동작은 러시안 트위스트 가볼게요. 무릎을 직각으로 만들어내면서 두 무릎과 발은 골반 너비로 나란하게 해주세요. 두 손은 가슴 앞에 깍지, 팔꿈치는 서로 멀어집니다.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비틀어 내려갈게요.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가 봅니다. 팔꿈치만 보내주는 게 아니고 몸을 비틀어서 팔과 몸통이 함께 움직이도록 해볼게요. 과도하게 비틀어내기보단 허리를 펴고 내가 가능한 만큼만 진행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른쪽부터 10번 진행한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해 볼게요. 엉덩이 들썩하며 두 발 뒤로 보내주고 손을 바닥 짚어 테이블 자세. 손바닥 있던 자리에 팔꿈치를 두고 두 손을 깍지 낄 거예요. 깍지 낀 손으로 매트 바닥을 밀어내면서 전체적으로 어깨를 끌어올려주고 두 발을 뒤로 뻗어 어깨 너비로 발끝을 세워줍니다. 엉덩이는 아래로 낮춰 몸을 일직선으로 만들어줄게요. 30초 버티기 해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30초가 지났습니다. 잠시 무릎 바닥에 대고 휴식. 이번에는 플랭크에서 복부를 비틀어 엉덩이를 아래로 내려주는 힙 트위스트를 해볼게요. 최대한 무릎을 접지 않고 고개는 떨어지지 않게 시선은 내 앞에 한 점에 고정. 오른쪽부터 내려가면서 10번 반복하고 올라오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다시 올라와서 무릎 바닥에 대고 휴식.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다시 두 발 뒤로 보내주며 플랭크 30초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무릎 바닥에 대고 휴식했다가 힙트위스트 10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잘하셨어요. 다시 무릎 바닥에 대고 휴식해주다가 손으로 매트 바닥 짚고 매트 뒤로 가서 서줄게요. 마지막 동작은 미니 버피입니다. 먼저 마시면서 두 손 머리 위로 만세. 내쉬면서 롤 다운해서 내려가 볼 거예요. 손을 바닥에 두고 하나, 둘, 셋, 네 걸음에 플랭크로 왔어요. 내쉬면서 오른발 무릎 가슴 가까이 가지고 왔다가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왼발 무릎 가슴 가까이 가져왔다가 마시면서 제자리. 오른발 후, 왼발 후. 총 4번 반복하고 손걸음 돌아오며 하나, 둘, 셋, 넷. 후. 내쉬면서 등 롤업하며 돌아옵니다. 그러면 5세트 반복하고 돌아와 볼게요. 마시면서 만세, 내쉬면서 롤 다운. 하나, 둘, 셋, 넷, 플랭크. 오른발 후, 왼발 후, 오른발 후, 왼발 후. 돌아올게요. 하나, 둘, 셋, 넷, 후. 롤 up해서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만세, 내쉬면서 롤 다운.
하나, 둘, 셋, 넷, 플랭크. 오른발 후, 왼발 후, 오른발 후, 왼발 후. 돌아올게요. 하나, 둘, 셋, 넷, 후. 롤업해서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만세, 내쉬면서 롤 다운. 하나, 둘, 셋, 넷, 플랭크. 오른발 후, 왼발 후, 오른발 후, 왼발 후. 돌아올게요. 하나, 둘, 셋, 넷, 후. 롤업해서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만세, 내쉬면서 롤 다운. 하나, 둘, 셋, 넷, 플랭크. 오른발 후, 왼발 후, 오른발 후, 왼발 후. 돌아올게요. 하나, 둘, 셋, 넷, 후. 롤업해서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만세, 내쉬면서 롤 다운. 하나, 둘, 셋, 넷, 플랭크. 오른발 후, 왼발 후, 오른발 후, 왼발 후. 돌아올게요. 하나, 둘, 셋, 넷, 후. 롤업해서 올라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쿨 다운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배를 대고 바닥에 엎드려 발등은 골반 너비 11자로 내려두고요. 두 손은 얼굴 옆 바닥에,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과 발등을 밀어내며 올라와 배 앞면, 가슴 앞면 늘려볼게요. 시선은 정면, 어깨는 뒤로 아래로 끌어내려줍니다. 세 호흡 유지해볼게요. 셋, 둘, 하나. 팔꿈치 굽혀 내려왔다가 가슴 옆 바닥에 손, 다시 밀어내며 올라와 배 앞면, 가슴 앞면 늘려내면서 셋, 둘, 하나. 그대로 엉덩이 들어 올려 뒤로 가져가시고 무릎 꿇은 자세에서 들썩하며 두 발 앞으로 꺼내볼게요. 왼발 앞으로 뻗어내고 오른발을 왼무릎 바깥쪽에 내려줍니다. 무릎을 세우고 왼손 들어 올려 팔꿈치를 오른무릎 바깥쪽에 끼워볼게요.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오른손 컵 모양, 등 뒤 바닥 짚고 시선도 뒷벽 멀리 바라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배꼽 끌어당기면서 아래 허리를 펴내고 오른 팔꿈치를 접어 양 어깨를 더 넓게 열어내 볼게요. 셋, 둘, 하나. 팔꿈치 풀어내며 제자리 돌아와 볼게요. 이번에는 오른발을 앞으로 보내주시고 왼발을 오른 무릎 바깥쪽에 내려놓을게요. 무릎을 세우고 오른손 들어 올려 팔꿈치를 왼무릎 바깥쪽에 끼워줍니다. 팔꿈치로 무릎 밀어내며 왼손 컵 모양, 손바닥으로 등 뒤 바닥 짚고 시선 뒷벽 멀리 바라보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끌어당기면서 아래 허리 펴내고 왼 팔꿈치를 접어 양 어깨를 더 넓게 열어볼게요. 셋, 둘, 하나. 팔꿈치 풀어내며 제자리로 돌아와 볼게요. 왼발 앞으로 뻗어내면서 마시는 호흡에 두 발을 모으고 다리를 곧게 뻗어냈다가 내쉬는 호흡에 상체 숙여 내려가 발목 또는 발끝을 잡아볼게요. 두 다리 뒷면 길게 늘려내면서 호흡하겠습니다. 이마 정강이 가까이 내려가면서 아랫배는 끌어당겨 볼게요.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시선 정면, 양손 등 뒤 바닥 짚고 다리를 툴툴툴 털어줄게요. 천천히 멈춰냈다가 손으로 바닥 짚고 두 발 모아 앉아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